혹시 저 변호사의 입장은 이 압수수색 자체에 대해서는 동의를 한다는 입장인 건가요? 그러면 진행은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, 지금?
네, 진행 중에 있고 동의하실 것 같습니다. 네네.
아, 그래? 일단 들어가세요. 그래가지고 저하고 어차피 좀 생중계 좀 쓰셔야 되니까. 예, 그 안쪽에 계시는 분. 예, 일단 쓰세요. 쓰고 계시면 제가 해드릴게요.
압수수색 관련해서는 임종득 의원 변호사님이시죠?
네네.
근데 그러면 지금 가셔가지고 압수수색 뭐 범위 같은 거 같이 해주신 의원님 직접 가셔서 지금 현장이신 건가요?
네.
근데 그러면 지금 가시는 건가요?
아니요, 뒤에 일부만 지금 인원만 체크하고 있습니다.
네. 지금 그러면 압수수색 범위 같은 거는 좀 특정을 하신 상황인 거예요?
아, 더 이상은
변호사는 아까 선임됐던데 어디까지 좀 진행되고 있는 상황인지 변호사.
더 이상 지금 못합니다.
혹시 저 변호사의 입장은 이 압수수색 자체에 대해서는 동의를 한다는 입장인 건가요? 그러면 진행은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, 지금?
네, 진행 중에 있고 동의하실 것 같습니다. 네네.
사실 국민의힘 의원들께서 중앙지법에 영장 발부한 그것에 대해서 항의하러 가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, 근데 이제 이런 압수수색 상황에 대해서는 동의를 하시나요?
아, 그러면 다시 변호사님한테 확인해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저 그거까지 제가 확인하기 어렵습니다. 네.
제가 잘 몰라서 그런데 선생님은 지금 특검 수사 검사님이신 거예요?
네네.
수사관?
네네. 네, 부장검사 처음 배워가지고.
죄송합니다.